아, 아빠가 방정이 돼가지고 한번 알아보자.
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제가 그래요. 전 딸만 셋이라서 출근할 때 애들 잘 자는 거 모습 보고 안고 가고 퇴근해서 안아주고 그게 참 좋았더라고요. 그런데 어느 순간에 우리 보미가 결혼한다길래 뭐 저희 딸, 둘째 딸, 셋째 딸이 준비를 많이 한다고 했는데도 제가 이렇게 가슴이 와닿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대로 몇 자 준비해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